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입니다. 설날 연휴도 지나고 한 이틀 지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도 오늘 열심히 부산지방에 비는 왔지만은 열심히 밀면집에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좋은 소식을 한 개 갖고 여러분들 영상 앞에 섰습니다. 지난 사십오 일 동안 십이월 달에 오셔서 대기업에서 영업부 부장으로 계시다가 명퇴를 해서 유튜브를 우연히 보고 또 평상시에 밀면에 관심이 있어서 자 명퇴해서 창업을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 이래가지고 저한테 와서, 오셔서 자, 레시피 비법을 전수를 무사히 마치고 또 진주의 금호지, 진주의 금호지라는 연못이 있는 것 같아요. 체육공원 놀이 그 공원에 거기에서 밀면 자 임대를 얻어가지고 창업을 이십구일 날, 이월 이십구일 날 오픈합니다. 그래서 그분께서 대단히 잘 비와가서 또 중간중간에 통화를 했는데 오늘 너무 고맙게 설 선물인데 와인을 하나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와인도 자랑할 겸 금호지의 원조가야밀면 콩나물 칼국수 전문집으로서 발돋움하는 그 배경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한번 보시죠. 자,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자, 칼국수 콩나물국밥 원조가야밀면 금호지점, 금호지점이 아닙니다. 금호지 지점입니다. 금호지점, 원조가야밀면 금호지지점, 금호지점입니다. 이월 이십구일 날 오픈을 하시는데 파트타임 시, 신입 사원도 모집을 하고 있네요. 공일공 삼공오삼 공일구공인가 이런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잘 보십시오. 상당히 건물도 신축 건물이고 아주 명품 원조가야밀면 콩나물 칼국수집입니다. <laughs> 상당히 저도 아, 이 점포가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상당히 느릅니다. 카페를 하려고 하다가 주인께서, 건물주 주인께서 막 세를 준 겁니다. 인테리어도 다 돼가 있고 지금 간판 작업을 하고 있, 네요. 자, 원조가야밀면 진주 금호지점을 소개를 간단하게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정말로 여름에 날씨가 팍팍 더워가지고 꼭 대박 나기를 기원하고 또 여름 성수기를 무사히 자 돈을 많이 벌어 가지고 겨울철에 제가 비법 칼국수 콩나물 가르쳐 준 거를 갖고 계속 연장선에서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진주 금호점, 금호지점 김 사장님 대박 나십시오. 그리고 선물을 오늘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물을.
여러분, 저는 행복합니다. 항상 제자들이 이렇게 고마움을 갖고, 자, 마산에서도 보내주고 온천장에서는 너무 많이 보내주고, <laughs> 또 거제점에서도 이번에 오픈을 일월 달에 오픈을 했습니다. 일월 달에 오픈했는데 상당히 제주도에 유명한 저 천혜향, 천혜향도 보내주시고, 여러분들이 또 다대포의 밀박사 사장님께서도 또 뭐 정간장, 정간장이죠. 와, 뭐 활력 생기라고 열심히 오면 <laughs> 여름철에 아프지 말고 힘 좀 쓰라고 좋은 걸 보내주고 이래가지고, 제가 사실 바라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자님께서 따뜻하게 이게 보면은, 자, 진주에서, 진주에서 보내주셨고, 영농조합 와인인데 진주 사천에서 영농조합이 있는 것 같아요. 거기에서 보내준 것 같습니다. 그래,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개봉을. 근데 뭐 누가 자랑 좀 그만해라 이러는데 자랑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사랑하는 제주, 제자가 겨울철에 그 추울 때 오셔가지고 정말로 저한테, 자, 이름도 성도 모르는 분께서 유튜브 보고 오셔가지고 한 달 보름 동안 레시피 전수를 잘 받고 또 새로운 사람을 한 개, 한 분 사귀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나이 육십 넘어서 운수를 보니까 새로운 사람들하고 동방선정하고 그 사람한테 기술을 전수해 가지고 그분들이 대박나는 것을 저 천직이라고 생각해놓고 다 운, 토정비결에도 나오가 있대요. 그래서 너무 저도 계속 앞으로 힘이 있을 때까지 뭐 어려우신 분들 찾아오면은 밀면 전수를 시켜드리려고 지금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야, 여러분, 키위, 키위 와인이에요. 와인이네. 자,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는데, 키위 와인, 키위 와인 한번 볼게요. 자, 포장, 포장. 와, 포장 너무 잘 됐습니다. 포장도 잘 좀 이따, 포장도 이렇게. 자, 요즘 대한민국 포장 기술 뭐 옛날 일본 내야 뒤떨어진다더만 일본보다 앞서는 것 같습니다. 포장 기술 상당히 좋고, 영농조합에서 한 거 제가 영상 한번 담아볼게요, 여러분. 자, 이 뒤에 갖다 놓고 영상을 한번 보시죠. 자, 이게 한번 보십시오. 한 번 더. 너무 건물이 멋지지요. 원조가야밀면 딱 붙여놔니까 저 제자입니다. 와, 제자 너무 멋지고. 자, 이 키위, 키위 싱그러운 참다래로 빚은, 와, 다래 와인. 와, 오늘, 오늘은 아까워서 못 먹겠고, 지금. 자, 계속. 자, 이게 도 그냥 딱공이 안 열리고 밑에 붙인, 아, 그냥 열리네. 자, 이, 얼마나 전통주, 이천구 년도에 전통주 품평회에서 금상 받은 그런 술이네. 잘 안 따지네. 자, 이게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렇게 키와인. 자, 키와인. 와, 대박입니다. 대박. 자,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키와인. 한번 쉬어 볼게요. 와, 다 사랑하는 제자님께서 이래 보여줬는데, 대상. 자, 이거를 음미하면서 먹어야 되는데, 맥주 마시듯이 마시면 안 되는데, 정말로 멋지네요. 키와인. 자, 감사합니다. 금호점 지점. 자, 다시 멋진 창업. 와, 대박 나십시오. 자, 착한 요리사는 정말로 이럴 때 너무 마음이 흐뭇합니다. 제가 잘 가르쳐서 창업을 시켜서 완전히 대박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저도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항상 통화하고 또 애로사항이 있을 때 잘 치료를 해줄 수 있는 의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스승으로서 열심히 한번 계속 함께 갑니다. 같이 가자 친구야, 이 노래가 있듯이 제가 비법을 전수해서 그것을 끝나는 게 아니고 그분들과 뭐 계모임이라도 하듯이 항상 같이 더불어 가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, 진주 금호지점 원조가야밀면 칼국수 콩나물, 진주의 경상남도에 계시는 분 정말로 대박! 사십오 년 전통 부산 원조가야밀면 그대로 전수를 한 진주 원조가야밀면 꼭 애용해 주십시오. 자, 김 사장님 대박 나십시오. 감사합니다.